이백오십칠 장입니다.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깨치고 지극히 화평한 마음으로 찬송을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속죄함 받은 것 아니요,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함 얻음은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나 같은 천국에 올라간 후에도 넘치는 은혜의 찬송을 기쁘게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아멘. 자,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사 절부터 십 절 말씀, 지난주, 지난주에 이어서 민수기 십사 장 사 절부터 십 절 말씀까지 하나님 앞에 말씀을 받들어 봉독을 합니다. 민수기 십사 장 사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려, 엎드린지라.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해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지난주에 이어서 말씀의 제목은 똑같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이러한 제목의 말씀으로 두 번째 시간을 우리가 갖겠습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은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사람을 찾고 계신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하나님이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를 찾고 계시겠습니까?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나와 있듯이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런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사람을 찾고 있으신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예비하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런 영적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시기 위한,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지난주에 이어서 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사람, 그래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영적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죠. 그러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 두 사람이 나오는데 우리가 알다시피 갈렙과 여호수아입니다. 갈렙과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 광야에서 다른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죽음을 당했지만 이 갈렙과 여호수아만은 끝까지 살아남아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런 하나님의 복을 누렸습니다. 우리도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clears throat> 영적 가나안 땅인 그곳에 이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clears throat> 들어가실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이 갈렙과 여호수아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이 여호수아와 갈렙은 여호와를 거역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첫 번째 생각해 볼 것이 그겁니다. 오늘 민수기 십사 장 구 절 말씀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은 여호와를 거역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거역하다는 말은 히브리 말로 마라드, 이런 말입니다. 이 말의 의미는 뭐 배반하다, 거역하다, 반역하다, 패역하다, 모반하다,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성경에 여러 번 쓰이는데 이 말의 의미는 주로 왕이나 주인의 자리를 넘보는 그런 역도의 무리, 모반의 무리, 이런 사람들을 말하는 겁니다. 여호와를 거역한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그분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자신의 뜻과 자신의 생각대로 살아가는 것을 여호와를 거역한다, 이렇게 말한다는 것이죠.
나는 종이고 내 주인은 하나님이신데 이 주인의 뜻을 배반하고 나의 뜻과 고집대로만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이 여호와를 거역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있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냐 하면 가나안 땅을 들어가라, 가나안 땅을 너희들이 정복하라, 가나안 땅으로 쳐들어가서 그 땅을 취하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갈렙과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열두 명의 정탐꾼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탐을 하고 왔는데, 그런데 이 열두 명 중에 열 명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 우리는 죽는다. 망한다. 이런 여러분, 어? 많은 사람들이 뜻을 따라가지고 가나안 땅을 두려움의 대상이요 우리가 정복하지 못할 포기의 대상으로 삼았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것, 음? 말아들라는 것이죠. 이것은 반역이요 모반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 나에게 들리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어. 너는 마침내 승리할 것이다. 내가 너를 도우리라. 내가 너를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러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도 또 다른 목소리가 내 안에 들려옵니다. 너는 할 수 없어. 너는 여기서 망할 거야. 너는 앞으로 나아갈 수 없어. 너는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어. 이런 사람의 소리, 사탄의 소리를 듣고 우리가 그 길을 따라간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이고 주인이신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모반하는 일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니라. 여기서 도둑은 누구를 의미하냐 하면 사탄 마귀를 말합니다.
여러분, 나는 여기서 누구를 얘기하냐 하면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곧 하나님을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뜻은 여러분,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탄 마귀의 뜻은 죽이고 도둑질하고 멸망시키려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도 이 시간 죽이고 도둑질하고 멸망시키는 사단의 뜻을 따라가야 살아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야 되겠습니까? 오늘 이 시간 여호와를 거역하지 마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고 여호와의 온전하신 뜻을 따라 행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인 사람의 모습이라는 사실을 이 시간 분명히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은 두 번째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오늘 민수기 십사 장 구 절 말씀을 보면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 땅 백성은 누구냐 하면 가나안 땅에 이미 살고 있던 가나안 일곱 족속을 말합니다. 뭐 헷 족속이니 쭉 일곱 족속이 있는데, 여러분, 이들이 가나안 땅에서의 삶은 그야말로 완전히 우상숭배와 타락으로 가득 찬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을 홍수로 멸하시기 전에 이 땅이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예, 창세기 육 장 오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 지금 원래 살고 있던 백성들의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노아의 시대 때는 홍수를 통해서 노아 이외의 모든 족속들을 다 심판하셨는데, 여러분, 이 가나안 땅, 죄와 타락으로 가득 찬 가나안 땅도 하나님이 심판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가나안 땅을 무엇으로 심판하셨습니까? 홍수로 심판하신 것도 아니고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이 더러움과 죄악으로 가득 찬 가나안 땅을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지 않고 죄악과 타락의 모습을 보여주는 그러한 땅은 분명히 심판하실 것이고 그 심판의 도구는 하나님이 결정하시는 것입니다. 노아의 때는 홍수로 심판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불과 유황으로 심판하셨습니다. 이 더럽고 악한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통하여 지금 심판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이 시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가나안 백성들은요, 사탄의 종들이고 사악한 죄의 종들입니다. 이들은 눈으로 보기에 강한 군대가 있고 웅장한 성읍이 그들을 지키고 보호하여 있고 보호하고 있고 철병거가 있고 날쌘 말들이 있었고 여러 군사들이 있는 두렵고 무서운 그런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은 세상 사람들이 보는 그런 모습이었죠. 그러나 이들에게는 육신적인 모든 것이 있었지만 없는 것이 하나 있는데 바로 이 가나안 족속에게는 만군의 여호와이신 하나님이 없으셨다는 겁니다. 공중권세 잡은 사탄의 영이 온 세상을 붙들고 무서운 기세로 하나님의 백성, 믿음의 종들을 오늘도 위협하며 둘러싸고 우리를 두렵게 하고 우리를 믿음의 길로 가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경제적인 문제로 우리를 막고 건강의 문제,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등을 통해 여러분 우리를 꼼짝 못하도록 묶어놓을 때가 있어요. 그러나 오늘 갈렙과 여호수아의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다윗이 골리앗과 싸움을 벌려 나가면서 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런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여러분, 우리에게는 칼도 없고 단창도 없습니다. 어? 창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있는 것이 하나 있는데 뭐냐 하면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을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사탄 마귀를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공중권세 잡은 자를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삶과 믿음 생활에 두려우십니까? 인생의 미래를 놓고 두려워 놀라십니까? 하나님은 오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믿으라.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믿음에서 승리하고 인생에서 승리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열 명의 다수의 말을 믿고 어? 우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 우리는 메뚜기와 같은 존재다. 두렵고 무섭다. 이런 열 명의 말을 따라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이들은 모두 다 광야에서 가나안 땅을 밟지도 못하고 죽었습니다. 그러나 갈렙과 여호수아 이 두 사람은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거역하지 말라. 그 땅 백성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간 이 두 사람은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기적과 승리를 맛보았고 가나안 땅의 젖과 꿀을 누리며 사는 그런 놀라운 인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인간의 생각을 따르지 마십시오. 내 뜻과 내 생각도 따르지 마십시오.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갈렙과 여호수아의 믿음을 따라 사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갈렙과 여호수아는 여호와를 거역하지 않는 사람, 가나안 땅의 백성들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믿음을 따라 살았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거역하지 맙시다. 세상의 어떤 사탄 마귀의 역사도 두려워하지 맙시다. 그래서 갈렙처럼 여호수아처럼 믿음의 가나안 땅, 인생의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예비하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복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